그날 일요일은 끝까지 지켜보게 되는 그런 경기였어요. 하지만 끝나고 나서도 뭔가 놓치고 온 느낌 들지 않으셨나요? 이번 헝가리 GP에서 페라리에 벌어진 일은 단순한 전략 실수가 아니었어요. 오늘 이야기할 건 레이스 페이스, 감춰진 마모, 사전 예고 없이 바뀐 셋업, 그리고 팀이 인정하지 못하거나 어쩌면 애초에 인정할 의지가 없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르클레르의 마지막 스틴트를 들여다보면서 피아스트리와 노리스의 퍼포먼스와 비교해 볼 거예요. 그리고 왜 그날 페라리가 자신들의 한계를 숨겨야만 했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풀어보고 무전과 백스테이지 분위기를 함께 엮어서 F1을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하는 콘텐츠 좋아하신다면 아마 이 결승선 채널이 잘 맞으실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모든 출처와 참고 자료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돼 있습니다. 분석의 첫 번째 파트에서는 샤를 르클레르의 세 번의 스틴트를 하나씩 들여다봐야 해요. 지금 화면에 뜨는 그래프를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스틴트, 미디엄 타이어. 르클레르는 피아스트리보다 살짝 앞섰습니다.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페이스였죠. 두 번째 스틴트에서 맥라렌이 반격합니다. 피아스트리가 더 빠른 랩 타임을 찍기 시작했지만 아직은 예측 가능한 범위였어요. 경기는 여전히 균형 잡혀 있었죠. 그런데 문제는 세 번째 스틴트입니다. 이 지점에서 모든 게 무너졌어요. 그래프를 보면 확연해요. 차량은 더 가벼워졌고 타이어는 새 것이었는데도 르클레르의 랩 타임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어떤 랩에서는 무려 1초 가까이 느렸어요. 정작 날아다녀야 할 타이밍에 말이죠. 그리고 지금 보실 두 번째 그래프, 피아스트리, 노리스, 르클레르의 마지막 스틴트를 나란히 놓고 보면 상황은 더 분명해집니다. 맥라렌 두 대는 뚜렷하게 가속하는데 르클레르는 그 흐름을 전혀 따라가지 못해요. 마치 SF-25가 보이지 않는 족쇄에 묶여있는 듯한 느낌이죠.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차가 그렇게 사라지듯 무너지면요, 그건 드라이버만 느끼는 게 아닙니다. 팀 전체가 느껴요. 무전의 분위기가 바뀌고 답변은 짧아지고 질문은 더 많아지죠. 이번에도 똑같았어요. 레이스 중 르클레르는 점점 차 이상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출력이 끊기는 느낌, 반응이 이상한 순간들, 그리고 스스로 표현한 단어는 예상치 못한 행동이었어요. 페라리의 대답은요? 모드 바꿔. RPM 줄여. 계획대로 가. 하지만 그 계획이라는 게 정작 드라이버에게는 전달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경기 후 르클레르는 이런 말을 툭 내뱉습니다. 난 그게 사전에 합의된 줄 알았어요. 근데 경기 중에 바뀐 거라면 얘기가 다르죠. 짧은 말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꽤 컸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건 레이스 초반부터 페라리는 16번 차에서 뭔가 이상 신호를 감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특정 구간에서는 보수적인 세팅을 요구했고 또 어떤 때는 출력을 더 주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즉흥적이고 불안정한 대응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설이 나오기 시작하죠. F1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가장 신빙성 있게 받아들여지는 가설은 단순하지만 굉장히 불편한 얘기예요. 차가 플랭크를 너무 많이 깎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그로 인해 실격을 피하기 위해 경기 중 실시간으로 결정을 내려야 했다는 거예요. 차고를 높이고 타이어 압력을 올리고 특정 코너, 예를 들면 11번 에선 모드 출력을 제한하고 이 모든 걸 맥라렌과의 정면 대결 중에 르클레르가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보면 말이 되죠. 조지 러셀도 경기 후 페라리 차가 마지막엔 더 높아 보였다고 말했고 telemetry에는 스트레이트에서도 속도가 줄어든 흔적이 보입니다. 공격 모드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건 바서 팀 대표의 인터뷰였죠. 압박이 들어오자 그는 샤시 문제였다고 했지만 정작 구체적인 설명은 없었어요. F1에서 셰시 같은 단어는 그냥 툭 던져지는 게 아닙니다. 그런 말은 때때로 더 민감한 무언가를 가리기 위한 연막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파워 유닛 문제 혹은 이번처럼 차량 전체 프로젝트 자체에 균열이 생긴 상황. 그리고 여기서 제일 불편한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페라리의 문제는 일시적인 거였을까요? 아니면 구조적인 문제였던 걸까요? 지금까지의 흐름만 봐도 문제가 있다는 건 분명했죠. 그런데 지금부터가 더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최근의 분석 결과는 모든 팀이 절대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하는 가능성을 가리키고 있어요. 페라리의 새 리어 서스펜션이 제대로 버티지 못하고 있다는 것. 익숙한 패턴 같지만 이번엔 한 가지 더 무거운 의미가 있습니다. 예전엔 단순히 성능이 부족했던 거라면 이번엔 차량의 내구성 자체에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예요. 새로운 서스펜션이 셰시에 과도한 압력을 주면서 예상보다 훨씬 빠른 마모를 일으키고 있다는 거죠. 이건 플랭크 마모 수준을 넘어서는 이야기예요. 차량 구조 자체가 손상될 수 있는 위험. 만약 이 의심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페라리는 정말 난처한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느리다는 걸 알면서도 예전 사양으로 돌아가느냐, 아니면 지금 사양을 유지하면서도 코너 부담이 큰 트랙에서 차가 망가질 위험을 감수하느냐. 예를 들면 downforce 요구가 높은 부다페스트 같은 서킷에서요. 그래서 그날 레이스 중에도 페라리는 차량을 계속 높였고 타이어 압력도 조정했고 무전에서도 인터뷰에서도 진짜 상황을 숨겼던 거죠. 혹은 중국에서처럼 될 수도 있었던 겁니다. 당시 페라리는 바닥 플레이트의 과도한 마모로 최소 중량 기준을 위반해 실격당했죠. 그 기억 다시 떠오르지 않나요?
지금의 페라리는 뭔가를 막아내려는 레이스를 하고 있는 듯합니다. 더 큰 논란, 더 뼈아픈 헤드라인을 피하려는 듯한 움직임. 가장 중요한 한마디, 우리가 콘셉트 자체를 잘못 잡았다. 그 말은 끝내 하지 않으려는 거죠. 안타까운 건 이 차 SF-25에는 가능성이 분명 있다는 겁니다. 부드러운 트랙에선 이미 그 잠재력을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만약 이 차가 낮게 달릴 수 없는 구조라면, 자체 서스펜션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계속 조심해야 한다면 풀시즌 경쟁은 애초에 불가능한 셈이죠. 마치 아주 빠른 말이 있는데 전력 질주만 하려 하면 꼭 발에 걸려 넘어진다는 느낌이에요. 남은 시즌을 바라보며 떠오르는 질문은 단순하지만 아프게 다가옵니다. 자기 차의 한계조차 건드릴 수 없는 팀이라면 그 팀에게 남은 시즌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리고 르클레르는요, 16번의 폴포지션 중 단 1승, 몇 번 더 이런 레이스를 해야 할까요? 상대 드라이버들을 의식하기보다 자기 팀의 전략과 셋업을 먼저 걱정해야 하는 이런 주말들 말이죠. 이런 식의 깊이 있는 분석, 이야기 너머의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결승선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